안녕하세요. 최영서입니다. 지난 2020년까지는 가급적 빠르고 신속한 결정을 선호하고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삶의 태도를 지향하는 책임감 있는 EJ와 IJ, 판단형인 J 유형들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2021년부터는 조금 더 여유롭고 변화와 모험을 즐기며 자유를 추구하는 EP, IP, 인식형이라고 하는 자유롭고 수용적인 P 유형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에는 수완 좋은 활동가라고 알려진 ESTP 유형부터 나눠볼까 합니다. ESTP 유형은 관대하고 느긋하며 매우 활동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유형의 가장 큰 특징을 나타내는 키워드는 타협과 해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람이나 사건에 대해 선입견이 별로 없고 개방적이고 관용적인 ESTP 유형의 사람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사건과 문제를 해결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나타내기도 하고 갈등이나 긴장 상황을 무마시키는 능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또 수용력이 좋아서 친구, 운동, 음식 등 다양한 활동을 선호하는 사람인데요. 이 유형도 첫 번째 나타나는 기질이 다혈질인지 담즙질인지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외향형이면서 사람을 좋아하고 호기심이 많은 다혈질, 가장 긍정적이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행복을 추구하는 다혈질의 특성이 잘 드러나는 유형인데요. 다혈질이 발달한 ESTP라면 생활의 모든 것을 즐기면서 주변 사람들과 친하게 지냅니다. 또한 예술적인 멋과 판단력이 있고 연장이나 재료들을 다루는 데 능숙한 편이에요. 현실 감각과 응용력도 좋아서 그때, 바로 그 순간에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만들어내고 운동과 다양한 취미생활들도 수준급으로 잘하죠. 특히 7가지 동인 중 수인이 함께 발달한 경우라면 손재주가 아주 뛰어난 만능맨, 맥가이버 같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가치관이나 주장을 펴기 위해 필요한 끈기와 인내력이 요구되는 판단 기능을 개발하지 못할 경우에는 즐거운 시간을 갖는 데만 집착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목표지향적이고 기회 포착 능력이 강한 담즙질이 발달한 유형은 어떨까요? 활동적인 이 유형은 읽고 쓰는 것을 통해 배우기보다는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을 선호하는 유형입니다. 또 다른 사람의 동기 추리에 탁월한 능력이 있고 말로 표현되지 않는 미세한 실마리에도 뛰어난 감지력이 있어요. 그 상황, 그 순간에 무엇이 필요한지 잘 감지하고 많은 사실들을 비교적 쉽게 기억해요. 영리하고 재치 있고 재밌는 이 유형의 사람들은 매우 동정심이 많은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정보다는 자신의 가치 추구와 목표 달성을 위해 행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상적인 아이디어나 영감, 이론, 개념 등에 대해서는 비교적 흥미가 없고 경험에 의해 검증되기 전까지는 신뢰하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유쾌하고 활동적인 만능 해결사, 중재자 같은 ESTP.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을 하든 적극적이고 즐겁게 자신과 주변을 활기 있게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유형인데요. 물질적인 즐거움에 집착하기 쉬워서 그 즐거움 이면을 볼 수 있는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개방적이고 수용력이 좋은 만큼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전에 계획 없이 일을 벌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끈기와 인내, 그리고 의지를 더 키우고 시작을 했다면 마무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논리적이고 현실 감각이 발달되어 일상생활 적응력이 뛰어난 ISTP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당신.
매운 양념 조금에다가 베이킹 파우더를 조금 넣고
아, 당신도!
식초를 붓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눈물 콧물을 쏟게 하는 즉석 체력 가스가 되지.
마, 빨리빨리! 당신 어디 가는 거야? 거기 가만히 있어! 됐어! 자, 당신! 빨리 저쪽으로 가!